믿음! 중고차 고민하지 마세요. 믿음 중고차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오늘이 십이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육백만 원대 특집으로 총 열다섯 대를 오늘도 역시 가성비가 너무 좋습니다. 전국 최저가로 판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합니다. 가장 먼저 안내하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에이치지 삼 점 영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십육 년 일월식이고, 네, 금액은 육백팔십만 원이에요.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또 옵션도 괜찮아요. 자, 외관 상태도 깨끗하고요. 휠 상태도 괜찮습니다. 지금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통풍 시트 미끄럼 방지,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전동 시트라든가 이 열 상태도 아주 관리 상태 괜찮아요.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이 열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앞뒤 단수는 있습니다. 뭐 큰 사고는 아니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어요. 자, 그래서 그랜저 H 삼 점 영 프리미엄 모델 십육 년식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스타일 모델이고요. 십오 년형이고 십사 년 시월식입니다. 네, 키로수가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또 인기 좋은 엘피지 모델이고요. 자, 광택까지 완료를 마친 차량입니다. 자, 실내 상태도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십만 칠천 킬로미터 엘피지 모델이에요. 전동접이, 내비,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도 있고요. 당연히 뭐 노후 엔진이죠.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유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키로수는 짧은데 처음에 나왔을 때 이제 개인 택시로 잠깐 타던 차량이에요. 계속 개인 택시로 탄 게 아니라 잠깐 개인 택시로 탔다가 지금까지 일반인이 타다가 아, 나온 차량인데요. 사고도 하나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예. 불량이나 누유도 지금 전혀 없고요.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네, 엔진 미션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엘에프 소나타 엘피지 스타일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디젤 스마트 모델이고요. 십칠 년형이고 십육 년 유월식이에요. 자, 외관 상태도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흰색에 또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까지 또 괜찮은 모델이에요. 네, 시트 컨디션도 양호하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십이만 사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동 접이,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요. 어, 요것도 이제 외판 단수는 있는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반떼 에이디 일 점 육 디젤 스마트 모델 십칠 년식 육백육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이 년형이고 십일 년 오월식이에요. 이 차도 이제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요. 십이 년형부터 자동 팔 단 미션이기 때문에 그전 모델보다도 네, 더 이제 옵션이나 뭐 기능이라든가 성능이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지금 십만 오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버튼 시동 내비라든가 뭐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내비게이션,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전동 핸들, 핸들 열선, 오토 홀드 기능, 예, 미끄럼 방지, 전방 센서까지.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walk-in, 리어 커튼, 후방 카메라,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지금 전혀 없이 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에쿠스 신형 브이에스 삼팔공 럭셔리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뉴 케이쓰리 일 점 육 트렌디 스타일 모델이고요. 십칠 년 삼월식이고, 자, 외관도 깨끗하고 연식 괜찮죠? 십칠 년 삼월식이에요. 자, 흰색에 아주 깔끔합니다. 네, 실내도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십이만 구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버튼 시동도 있습니다. 열선 시트, 드라이브 모드, 전동 접이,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블랙박스도 있고요. 타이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 예, 여유있게 많이 남아 있어요. 자, 용도 이력 없고요. 아쉽게도 뒤쪽에 네, 트렁크 폴로 교, 교체는 아니고 판금만 있어요. 판금만. 자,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더뉴 케이쓰리 일 점 육 트렌드 모델 십칠 년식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신형 케이 파이브 일 점 칠 디젤 프레스티지 엠엑스 모델이고요. 십육 년형이고 십오 년 칠월식이에요. 예, 신형 케이 파이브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상당히 예쁘죠. 또 디젤이라 연비까지도 괜찮아요. 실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라든가 크루즈 컨트롤, 십사만 칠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있고요. 전동 접이라든가 미끄럼 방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타이어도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신형 케이 파이브 일 점 칠 디젤 프레스티지 모델 육백칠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이고요. 십삼 년 팔월식이고, 네, 더 뉴 케이 세븐이기 때문에 디자인도 상당히 또 고급스럽게 바뀌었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십이만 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에요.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뭐 전방 센서, 크루즈 컨트롤, 버튼 시동 내비, 전동 시트, 전동 핸들도 있어요. 전동 핸들. 자, 이 열도 깨끗하고요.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 크루즈 컨트롤, 후방 카메라, 파노라마 선루프도 있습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요. 네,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지금, 지금 핸들 스타일형 기어, 어, 요거 불량이 하나 있습니다. 뭐 누유나 다른 데는 전혀 이상이 없고요. 자, 그래서 더 뉴 케이 세븐 이 점 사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케이 나인 삼 점 삼 노블레스 모델이고요. 노블레스면은 옵션이 상당히 좋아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팔월 등록됐어요. 육백구십만 원이면 뭐 전국 최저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실내 상태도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버튼 시동 내비라든가 뭐 크루즈 컨트롤, 십팔만 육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방 센서, 전자 기어봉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측후방 경보, 전방 센서, 네, 조그 셔틀, 전방 카메라, 스노우 모드까지 있어요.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전동 시트 있습니다. 타이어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네, 관리 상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케이 나인 삼 점 삼 노블레스 모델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소렌토 알 이 점 영 엘엑스 모델이고요. 십삼 년형이고 십이 년 구월식이에요. 자, 십삼 년형이기 때문에 삼 등급입니다. 그래서 수도권 운행이 언제든지 또 가능한 차량이고요. 육백사십만 원이에요. 자, 외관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실내 상태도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 자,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요. 십삼만 천 킬로미터 디젤이에요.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라든가 전동 접이, 미끄럼 방지, 블랙박스 있습니다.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예, 타이어는 지금 교체할 때가 됐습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렌탈 이력은 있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뉴 소렌토 알 이 점 영 엘엑스 모델 십삼 년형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더 뉴 프라이드 사 도 일 점 사 트렌디 모델이고요. 십육 년 오월식이고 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삼만 킬로미터. 네, 아주 짧은 킬로수죠. 자, 외관도 깨끗하고요. 실내 상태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삼만 삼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전동 접이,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는 삼, 사십 퍼센트 남아 있어요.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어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아주 깨끗, 아주 깨끗합니다. 키로수가 아무래도 삼만 킬로미터, 아주 짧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 뉴 프라이드 십육 년식 삼만 킬로미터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올란도 일 점 육 디젤 엘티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십육 년 유월식이고 네, 연식도 괜찮고 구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외관 상태도 관리 상태 아주 관리 상태 괜찮고요. 실내 상태도 뭐 가죽 시트는 아니지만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구만 칠천 킬로미터 디젤입니다. 열선 시트, 전동 접이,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타이어는 칠십 퍼센트 이상, 네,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용도 이력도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올란도 일 점 육 디젤 엘티 프리미엄 모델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십오 년 칠월식이고 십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십만 킬로미터. 자, 외관 상태도 아주 괜찮고요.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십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열선 시트, 전자 파킹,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네, 보시는 것처럼 이 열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자, 보시면 십만 킬로미터, 후방 카메라, 자, 이 열에도 열선 시트, 크루즈 컨트롤, 스마트키 두 개가 잘 보관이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네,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캡티바 디젤 이 점 영 엘티 프리미엄 모델 십오 년식 십만 킬로미터 육백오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모델입니다. 큐엠쓰리 엘이 모델이고요. 십육 년 구월식이고 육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예, 베이직, 네, 아주 고급스럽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육만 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버튼 시동 내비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크루즈 컨트롤, 네, 시트 컨디션도 괜찮고요. 열선 시트 있고요. 하이패스, 후방 카메라, 전방 센서, 전동 접이, 네, 휠 상태도 관리 상태 이 정도면 뭐 양호합니다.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외판 단순 무사고 차량이에요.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네, 관리 상태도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큐엠쓰리 엘이 모델 십육 년식 육만 킬로미터 육백팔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모델입니다. 뉴 에스엠세븐 노바 이 점 오 엘이 모델이고요. 십오 년 유월식이고 오만 킬로미터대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이게 이제 뉴 에스엠세븐이면 그랜저 에이치지랑 동급인데 그랜저 에이치지가 십오 년식에 오만 킬로미터다. 뭐 천만 원 훨씬 넘어가죠. 예, 아주 가성비가 상당히 좋아요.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아주 가죽 시트 컨디션 괜찮고요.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이 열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버튼 시동 내비라든가 지금 오만 팔천 킬로미터 가솔린 모델이고요. 지금 전자 파킹, 조그 셔틀, 크루즈 컨트롤, 스포츠 모드, 측후방 경보, 예, 측후방 경보까지 있어요. 열선 시트, 전방 센서.
하이패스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네, 휠 상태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한 사람이 지금까지 타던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전혀 없어요. 아쉽게도 이것도 이제 뒤쪽에는 단순히 있습니다. 불량이나 누유 전혀 없고요. 타시기에는 너무 좋아요. 뉴 에스엠 세븐 노바 이 점 오 엘이 모델 십오 년식 오만 팔천 킬로미터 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열다섯 번째 안내하는 모델입니다. 쌍용 렉스턴 더블 이 점 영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이고요. 십삼 년 팔월식이고 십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습니다. 자, 외관 상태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자, 실내도 보시면 버튼 시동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십삼만 천 킬로미터 디젤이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어요. 예. 열선 시트라든가 버튼 시동, 오토라이트, 전동 시트, 전동 접이, 사륜 구동이고요. 이 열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어요. 썬루프도 있습니다. 썬루프. 자, 사고 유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사고 하나도 없고 불량이나 누유도 전혀 없이 관리 상태 아주 괜찮습니다. 자, 그래서 렉스턴 더블 사륜 알엑스 세븐 럭셔리 모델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육백만 원대 특집으로 총 열다섯 대를 전국 최저가에 안내해 드려 봤습니다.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다 가능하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기 어려우시면 저희 홈페이지 보시고 전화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수원 믿음중고차 검색하시면 바로 밑에 믿음중고차 홈페이지 들어갈 수가 있고요. 많은 차량 보시고 전화 주시면 땅끝마을 어디라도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고객분들이 타시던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도 하고 있습니다. 최대 백오십에서 이백만 원 이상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예, 오늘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